Hi. I love you love. I love you love.
어디 내리실래요?
어, 찍어줄래요? I love you love.
여기?
어디 보자. 짤파, 오케이, 콜. 우리 I love you love이 찍어주면 간다. 냐하. 근데 왜 love에다 R이랑 U 붙였어요?
I love Europe. 오케이?
I love Europe?
유럽을 좋아한다.
아하. 아.
깊은 뜻.
I를 R이라고 해서 I love you love이라고 하는 거구나. 와, 대박. 와, 어떻게 그런 생각할 수가 있지? 냐하. 아, 유럽 여행 좀 다니셨나 봅니다.
한 번 갔다 왔습니다. 한 번.
<laughs> 어디 가는데요?
어, 한 달 동안 다 갔다 와서 거의 다 갔다 왔어요.
아, 한 달. 와, 대단하네.
다 갔다 왔다는 게 웃기네. 그냥.
멋있는데?
근데 마이크가 왜 이렇게 작죠?
혼자서? 내 마이크 작아요?
네.
키워줄게요.
네.
와, 유럽 여행 한 달을 혼자서 갔다 왔다고요?
저, 네.
그거 뭐냐, 자유여행으로 갔다 온 거죠?
네.
총 경비 혹시 어느 정도 들어요?
총경비요?
네. 참고 좀 하게.
어, 사, 오백?
그러면 한 달 돌 수 있어요?
예.
와우, 오케이. 좋은 정보 감사.
오백 잡으면 될걸요?
좋은 정보 감사. I love you love. 냐하. 혹시 지금 딱 보니까 배그 그래도 한 일 년 정도 한 것 같은데.
오, 틀렸어.
맞죠? 아.
아,
아, 그러면은 오케이. 딱 절반 육 개월. 아니에요?
틀렸어요.
아니, 그거보다 적게 했다고?
그리고 얼마나 하셨는데요?
저는 일 년이 넘었죠.
축하해요.
아, 아니, 아니, 그, 뭐 축하받자고 한 얘기는 아닌데. 어, 얼마나 되시죠? I love you love?
안 세봐서 몰라요.
작년부터 했죠, 그러면.
네.
아, 그러면은 많이 했네. 작년부터 했으면. 냐하. 뭐, 근데 지금 집에서 하는 거예요? 되게 조용하네.
네. 집이에요, 집.
오, 배그 때문에 컴퓨터 산 거?
아, 아니.
맞죠? 어, 아니에요?
네. 네, 추측하는 거 되게 좋아하신다.
아, <laughs> 네. 진짜, <laughs> 나 참.
여기 엠포가
아유, 오케이. 아니, 추측이 아니라 넌지시, 어? 넌지시 던져본 거죠. 오케이?
장래희망 MC 아닙니까?
<laughs> MC 연습하고 있어요. 얘 뭐냐, 제 학과가 레크레이션 학과라 준비 중이에요.
아, 오케이. 잘하실 것 같아요.
<laughs> 냐하. 오늘 치킨 먹었어요? 치킨 안 먹었죠?
안 먹었어요. 오랜만에 배그 켜서.
아, 오랜만에 했는데 지금 저랑 만나신 거예요?
네.
그럼 키자마자 만났죠?
어, 맞아요.
어, 아, 이거는, 이거는 맞췄다. 나이스.
틀렸는데 맞다고 해준 겁니다.
아, 그게 더 짜증나. 냉정하게 대해주세요. 정답 아니, 정답이 아니면.
오케이. 오케이.
그러면 지금 한 세 판째.
땡.
아, <laughs> Up down. Up down 해주세요.
다운, 다운.
다운. 아, 하하. 아, 그러면 너무 쉽잖아. 아, 두 판. 맞죠?
Yes, yes.
오케이. 완벽했어. 냐하. 알럽 혹시 오도도 할 수 있어요?
제가 할까요, 오더?
어, 어, 네, 해주세요.
제 탓하지 마세요, 죽어도.
아이, 알럽 잘해줄 거잖아요. 그쵸? 혹시나 조금 안 좋은 방향으로 간다. 그러면 제가 한 번씩 짚어줄게요. 콜?
본인이 오더 하시는 게 편하겠네요.
<laughs> 냐하.
노핀, 노핀.
오케이. 노핀, 노핀? 근데 방금 벽에 왜 이렇게 부딪혀서 가요?
어, 핸드폰 봤어요?
<laughs>
<laughs> 또 캐치했어.
아, 이거 오도하면서 이거 한눈 파시네. 오케이, 가보자. 유럽에서 한 달 동안 지낸 그 힘으로, 그 노하우로 오도해주세요.
응?
아, 아, 아. 너무 개소리였나? 아, 미안. 아, 쏘리. 냐하. 그러면은 이제 어디로 갈까요? 알럽 유럽? 알럽 유럽.
자기장 바뀌는 거 보고 이동합시다.
어허. 그럼 여기서 계속 기다리면 된다는 거? 존버?
이 집은 아닌 것 같고, 저기, 이 집?
네.
이 집.
이 집? 오케이. 집에서 자기장 바뀔 때까지 존버. 아!
네.
아, 나도 들어야 하는데 왜 문 닫아요? 아.
<laughs> 습관, 습관.
됐어. 닫았어. 꼼꼼하게 닫았어.
반대편 보세요.
아, 아, 알았어.
역방향.
냐하. 근데 우리 왠지 자기장 우리한테 올 것 같지 않아요? 알럽 유럽?
어, 그런 말 하면 꼭 안 오더라.
아, <laughs> 아, 내가 부정타기 한 거야? 아니야. 기대해봐요. 기대해봐요. 알럽 유럽은 너무 심심했는데 혹시, 아, 알았어.
아니, 저기 보고 있으라고.
알았어. 알았어. 아, 혼자 있기 너무 심심해가지고. 미안해요, 미안해요. 방금 한숨 쉰, 한숨 쉰 거 짜증나셨죠?
아니, 더워서, 더워서.
아, 더 오케이, 오케이. 알럽 알럽 유럽은 회사원인가요, 혹시?
오해하지 마세요.
알럽 유럽?
제가 그렇게 나이 들어 보여요?
아, 아, 아니. 유럽 여행 갔다길래 그 많은 돈은 회사원이 내지 않았을까 싶어서.
알바하면 휴학하고.
와, 대단한데?
감사합니다.
냐하. 알럽 율럽이 판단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내가 최대한 알려줄게요.
다시 원위치로.
아, <laughs> 어, 다시 원위치. 위치로 또 문 닫았어.
무서워서.
와, 또, 또 닫아, 닫아두고 가서 나도 들어와야 되는데. 그러면 나는 다 열어놓을 거야. 냐하. 알럽 율럽.
네.
혹시 계속 이렇게 말 거는 게 귀찮아요?
엔.
얘기해봐요.
아유, 나만 들리는 말하고.
<laughs> 아니, 아니 얘기 좀 해주고 와요. <laughs> 아니, 진짜.
너 왜 문
아니 한마디만 해주면 되는데. 알럽 율럽. 아니 냐하.
하지 마.
뭐, 뭐 하지 말라고요? 왜 하지 말라고? 알럽 율럽.
네?
뭐, 뭐 하지 말라 그랬어요?
아니, 거기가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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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. 아, 뭐 부른 줄 알고.
아,
아, 부른 줄 알고. 아, 미안해요. 나 여기, 여기만 딱 지키고 있을게요. 근데 너무 왔다 갔다 해서, 왔다 갔다 해서 너무 신경 거슬렸어요?
제발. 아,
혹시 짜증났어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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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죠? 짜증났나요?
원위치.
아, 원이지. 오케이, 원이지. 냐하.
아이고.
괜찮아, 어거. 오케이. 한 번 더 걸치고.
어, 한 번 더 걸쳤. 어떡할래요? 여기 있을까?
나는 알럽 유, 나는 알럽 율럽의 오더를 따를게요.
<clears throat> 휴. 아, 여기 지형.
알럽 율럽. 제가 뒤에서 지켜보고 있어요.
네.
어떻게 할까요?
아니, 거기 좀 포크.
아, 알았어, 알았어.
이제 들어올 거 아니에요.
아, 아, 알았어, 알았어. 미안해. 냐하. 좋았어.
아, 나 하자마자 죽을 것 같은데, 저.
아니, 아니야. 알럽 율럽. 우리 할 수 있어.
저 베린이.
걱정하지 마요. 내가 있잖아.
아, 오케이.
알럽 율럽의 오도와 나의 경험이 합쳐지면
어, 오케이.
어마무시하다 이거지.
저 아래. 네.
오케이? 이제, 이제 페이지 거의 다 줄었거든요.
양팀이네.
거기 잘 보고, 거기 잘 보고 있어요?
들어와요? 거기? 아니, 아이.
냐하.
아래에 많거든요. 위에도 많죠.
어, 위에도 많아요. 위에도 많아.
여기, 이거 뭐야, 이거?
어떤 거요?
뭔가? 이거, 노핀.
도핀.
저 뭐예요?
아, 저기 저거 집이에요.
뭐 하는 거?
저기 집이에요, 집.
거기에 엎드려 있으면 죽겠지?
거기는 바로 죽어. 거기 들어가기도 전에 죽을 것 같은데?
지금 어떡해, 우리? 위아래 지금 난린데?
네, 알럽 율럽. 어, 일단은 정면으로, 정면으로 뚫, 뚫으려면은 이게 가능하려나?
반을 뚫고? 그러면 일단 도핑을 하고
오케이.
위를 뛸까요?
나, 오케이.
알핀으로?
오케이. 나 알럽 율럽.
제가 먼저 앞, 네.
오케이. 나도 다 먹고. 나 알럽 율럽만 따라서 간다.
앞으로 내가 먼저 가, 뒤에서 쏴줘야 돼요.
뚫어보자. 오케이.
내가 몸빵 할 테니까.
오케이. 오, 오케이.
알겠죠? 갑니다.
오케이, 확인.
어떻게 이거 왼쪽으로 돌아갈게요.
오케이, 알럽 율럽.
와, 너무 무서워. 어, 너무 무서워. 와!
잠깐만 기다려. 내가, 내가 저기로 이걸로 먼저 살게.
바로? 절대 안 맞아.
알럽 조심해. 아, 그쪽에도 있나 보다. 이쪽으로 뺐다, 쟤.
여기 일 번 집 있어요.
오케이. 오. 됐어, 됐어. 어, 뭐야, 뭐야, 뒤에도 있네.
어? 뒤에 빵!
천천히, 천천히.
확인.
뒤에, 뒤에 온다, 뒤에 온다. 천천히.
네.
아, 알럽 율럽. <laughs>
에이고. 없어요.
알럽 율럽.
에이, 수고하셨어요.
아, 아, 알럽 율럽.
네.
이거 알럽 율럽 탓이야.
네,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니, 아니요. 알럽 율럽. 잠시만요. 알럽 율럽? 아씨.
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
아, 나간 줄 알았어. 아, 사실 나 유튜브 하고 있어요. 괜찮으면 혹시 같이 한 영상 써도 돼요?
아, 이거요?
네.
각이 나왔나?
아, 그래도 혹시 몰, 나, 물론 내가 백 퍼센트 올릴지 않을지 몰라.
<laughs>
그래도 다 말씀은 드려놓는 거야.
네, 네, 하세요.
감사합니다. 나중에 제 아이디 유튜브에 치면 우히미 티비라고 나올 거예요.
<laughs> 네. 우임이요?
네, 우히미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다음에 한번 꼭 놀러와요.
알겠습니다.
덕분에 재밌겠습니다. 혹시 긴장해 했다면 미안해요.
아니,
아, 알람 눌러. 알람 눌러.
네.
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오케이.
번창하세요.
Thank you.
네.
아, 치킨 먹고 싶었는데, 아, 안 되네, 치킨이. 아, 치킨이 안 되네, 치킨이.